우리가 이렇게 오늘 이제 본문이 말씀을 보면은 한 아버지가 자신의 아들에게 주고자 하는 교훈이 담겨져 있는 말씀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이 잠언 4장 전체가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메시지임을 이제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본문 역시도 20절 이제 시작할 때 보면 내 아들아라는 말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아버지는 바로 솔로몬이다라고 잠언 1장 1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자, 그러니까 이 잠언의 저자는 바로 솔로몬이라는 것입니다. 자, 솔로몬은 왕으로서 그 어떠한 사람보다, 그 어떤 왕보다 가장 뛰어난 지혜를 가진 왕이었는데, 그가 그런 놀라운 지혜를 가질 수 있었던 이유를 열왕기상 4장 29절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4장 29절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시니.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로 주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찾아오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 거라고 물어보셨을 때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솔로몬에게 지혜를 심히 많이 주셔서 그는 세상의 그 어떠한 사람과도 비교할 수 없는 뛰어난 지혜를 가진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30절이 말하는 것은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자, 이처럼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그 지혜로 잠언을 기록하였습니다. 자, 그렇게 뛰어난 지혜를 가진 한 아버지로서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에게 주고자 했던 핵심 메시지는 바로 오늘 본문 23절 말씀입니다. 23절 말씀을 다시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가장 부요했던 사람, 그리고 그 누구보다 가장 지혜롭고 그리고 가장 똑똑했던 한 아버지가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에게 주고자 했던 메시지의 핵심이 바로 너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였던 것입니다. 자, 솔로몬은 자신의 아들에게 그 자신이 왕이고 아들은 뭐겠어요? 왕자인 아들에게 그의 부요함을 지키라고 하지도 않았고 그의 지식을 지키라고 하지도 않았고 그의 왕권을 지키라고도 하지 않았고 너의 품위를 지키라고도 하지 아니하고 아들에게 오직 마음을 지키라고 하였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난다는 사실을 솔로몬이 깨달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그는 전도서를 기록하며 다음과 같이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도서 1장 2절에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자, 솔로몬 왕은 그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이 다 가져봤던 사람입니다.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모든 부유함과 지식과 지혜와 모든 명성과 명예와 모든 것을 다 가져봤던 사람이 내린 결론이 바로 이 전도서 1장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결론을 내렸던 솔로몬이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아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를 이제 전달하기를 원하면서 내 아들아, 내가 지금 너에게 전해주는 말을 잘 들어보라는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본문 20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솔로몬이 아들에게 하고 있는 말은, 아들아, 지금 내가 너에게 할 말이 하나 있는데 지금부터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말이니까 딴 생각하지 말고 내 얘기를 잘 들어주겠니? 라고 하며 지금 아들에게 그렇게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는 지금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말이라고 또 21절을 통해 얘기합니다. 자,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아들아, 지금부터는 내가 너한테 해준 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그거 내가 해준 말을 어디다 기록을 해서 붙여놓든지 해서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아들에게 당부합니다. 자, 그리고는 그가 다시 아버지의 말을 반드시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다음 22절을 통해 설명해 줍니다. 자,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자, 아들아, 내가 지금 너에게 이렇게도 이 메시지를 강조하는 이유는 지금 너가 왕자로서 누리고 있는 이 모든 부요함도, 너가 갖고 있는 모든 권력도, 네가 갖고 있는 모든 지식도 그 무엇이든 너에게 생명이 되거나 너에게 건강을 줄 수 없다는 것을 내가 알아야 한다. 왜냐하면 내가 이미 다 그것을 경험해봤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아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아들에게 너가 반드시 기억해야 돼. 너가 반드시 말씀을 붙잡아야 되라고 신신당부하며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바로 오늘 본문 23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자, 그렇다면 솔로몬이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뭐예요? 아들아, 내가 지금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우리는 정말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 너가 가진 모든 것 중에서 최우선적으로 지켜야 하는 것은 바로 너의 마음이란다. 다른 것이 아니라 반드시 너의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그 이유는 마음으로부터 생명의 근원이 나기 때문이란다. 자, 그렇다면 솔로몬은 왜 생명의 근원이 마음으로부터 난다고 얘기를 했을까요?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그 지혜로 많은 것들을 깨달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생명의 근원이 실제로 마음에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자, 근원이란 그 시작이 되는 곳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샘물의 근원이 뭐예요? 샘물의 시작이 되는 곳을 의미하듯이 우리의 마음이 바로 생명이 시작되는 곳임을 이 솔로몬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누구십니까? 생명의 근원이 누구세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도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자, 즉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많은 것들, 모든 것들은 다 마음을 통해 주신다는 것을 솔로몬이 깨달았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늘 예수님께서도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고 하면서 평안을 주시기 원하시는데 평안을 주실 때 어디에다 주세요? 우리의 마음에 주십니다. 평안을 어디 팔에다 주시지 않고 다리에다 주시지 않고 머리에다 주시지 않고 마음에 주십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때 어디에다 주세요? 마음에 주십니다. 우리가 기쁘다고 할 때는 마음이 기쁜 거죠. 다른 데가 기쁜 게 아니라 마음이 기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평안합니다 라고 말할 때에도 나의 마음이 평안한 것이고 나는 지금 기쁩니다 라고 말할 때도 내 마음이 기쁜 것입니다. 자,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충만할 때 막 뭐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고 또 뭐 수련회 가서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을 때 내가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다는 것을 어디를 통해 느낄 수 있어요? 마음을 통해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가슴이 뭔가가 뜨겁게 올라오는 무언가를 느끼며 마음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느낀다는 것입니다. 자, 반면 이 마음을 통해 또 똑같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우울함과 불안함, 그리고 두려움과 걱정 역시도 우리 마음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내 마음이 우울한 것이고, 내 마음이 두려운 것이고, 내 마음이 그렇게 두렵고 이제 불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바로 이 우리 안에 있는 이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영적 전쟁터입니다. 자, 사실 바로 이 사실을 솔로몬이 깨달았음이 분명합니다. 자, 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너무나 좋은 것들을 받아 누릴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것도 받을 수 있음을 솔로몬이 깨달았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솔로몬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본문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길 원하시고 늘 우리의 마음에 기쁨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수도 없이 우리의 마음에 있는 평안과 기쁨을 뺏어가는 것들을 만나게 되고, 바로 그 우리의 마음에 있는 평안과 기쁨을 빼앗아 가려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라는 말씀입니다. 자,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먼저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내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빼앗아가는지를 알아야지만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솔로몬은 아들에게 당부하면서 바로 너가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다음 이 네 가지로부터 너의 마음을 지켜야 된다라고 메시지를 줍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나의 잘못된 언어로부터 마음을 지키라고 솔로몬은 말합니다. 자, 24절 말씀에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자, 먼저 솔로몬은 아들에게 구부러진 말과 또 비뚤어진 말로부터 마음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자, 구부러진 말이란 그 말 그대로 말이 구부러져 있으면 뭐예요? 말이 올바른 말이 아니라 잘못된 말임을 의미합니다. 자, 그 말이 거짓말이 될 수도 있고 또 더러운 말이 될 수도 있고 누구를 조롱하는 말이 될 수도 있고 어찌되었든 그것이 올바른 말이 아닌 잘못된 말을 이제 그 구부러진 말, 또 그리고 비뚤어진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남을 예를 들어 비난을 하는 말을 하거나 또 남을 욕하게 되면 당연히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거짓말을 했는데 여전히 마음이 평안하거나 아니고 다른 사람을 막 욕했는데 여전히 마음이 평안한 분이 계신가요?
그 누구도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그렇게 만드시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는 먼저 구부러진 말과 비뚤어진 말을 멀리함으로, 최대한 그런 말을 하지 않고 그런 말을 멀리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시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데요. 시편 141편 3절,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주님, 내 입으로 그 어떤 잘못된 말을 하지 않게 내 입을 지켜주세요. 그렇게 하고 우리가 또 어떻게 하면 돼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입술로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감사하고 또 높인다면 바로 우리의 이런 언어를 통해 우리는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보는 것으로부터 마음을 지키라 라고 말합니다. 자, 25절 말씀입니다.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펴. 자, 솔로몬은 아들에게 또 당부하는 것은 시선을 다른 데 빼앗기지 말고, 너의 시선을 다른 데 빼앗기지 말고 오직 앞을 곧게 살피라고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빼앗기지 말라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살면서 무엇을 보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는 것이 우리의 기억 속에 남게 되고 우리가 보는 것으로 인해 우리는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내 눈으로 보는 것으로 인해 내 마음의 평안을 빼앗기고 있다는 것이 느껴진다면 그것을 피하여서 내 마음을 지켜야만 한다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보는 것이 그것이 뭐 SNS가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뭐 유튜브, 뭐 영상, 뭐 무엇이든 다 될 수 있습니다. 자, 특별히 뭐 SNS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올려놓은 뭐 이렇게 글이나 뭐 이렇게 사진이나 이런 걸 보면서 막 비교 의식이 느껴지고 열등감이 느껴지고 내 인생은 왜 이렇고 저 친구는 왜 이렇게 잘 사나 막 그래서 그런 걸 보는 것만으로도 내 감정이 상하여서 평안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차라리 그 SNS를 과감하게 하지 않는 편이 우리에게 더 낫다는 말입니다. 자, 또 다른 수많은 뭐 영상들을 볼 수도 있고 또 영화나 그런 것들을 보면서 볼 때는 모르는데 점점 내 마음에 있는 평안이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 평안이 사라지고 있음이 느껴진다면 역시나 그런 것들도 우리가 과감하게 끊어버릴 줄 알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마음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자, 히브리서 12장 2절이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자, 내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가는 다른 것을 보지 마시고 무엇을 보라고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또 우리가 또 다른 것도 정말 볼 수 있는 게 많아요. 우리는 찬양 영상도 볼 수 있고 말씀 영상도 볼 수 있고 또 어떤 은혜가 있는 그런 영상을 보면서 우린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장애물로부터 마음을 지키라라고 말합니다. 자, 26절 말씀을 보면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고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자, 솔로몬은 아들에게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든든하게 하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왜냐하면 본인도 그래왔고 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도 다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가는 길은 그 어떠한 길도 평탄한 길은 없습니다. 자, 가는 길은 평평하지 않은 험난한 길을 우리는 다 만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또한 우리가 가는 길에서 여러 가지 장애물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므로 삶에서 만나는 장애물로 인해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떻게 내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내가 이런 문제를 만날 수 있는 거죠? 내가 어떻게 이런 어려움을 만날 수 있는 거죠가 아니라, 그래, 주님이 나에게 이렇게 장애물을 만나게 하셨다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으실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신 이 이유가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범사의 여호와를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잠언 3장 6절 말씀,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자, 여기서 이제 한국말로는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밑에 이제 불어 성경을 보시면 오늘 본문 26절 말씀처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평탄하게 하시리라고 번역이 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가는 길에서, 우리가 인생 길에서 여러 가지 장애물들을 만날 수 있지만 그 장애물을 만났기 때문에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고 원망하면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다 잃어버리게 되겠지만, 범사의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내 앞에 장애물을 평탄케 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로 악으로부터 마음을 지키라라고 말을 합니다. 자, 본문 27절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자, 솔로몬은 아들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것이 너는 오직 한 길로만 가고 다른 길로 갈 생각하지 말고 또 죄악의 길로도 가지 말라고 아들에게 당부합니다. 자, 우리가 가야 하는 길 역시도 우리는 한 길로만 가야 되는데 그 길이 어디예요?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가신 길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가는 중에도 우리는 수없는 죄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원수 사단 마귀는 우리가 그 길로 가는 것이 너무나 싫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우리가 가는 그 길에서 넘어지게 만들고 잘못된 길로 가려고 유혹을 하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이 유혹에 걸려 넘어지게 되면 우리 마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죄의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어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우리가 죄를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죄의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고 그만 살인을 저지르고만 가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창세기 4장 7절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자, 늘 죄는 늘 우리와 가까운 데 있습니다. 그래서 늘 죄는 우리를 원합니다. 자, 하나님도 이 사실을 잘 알고 계시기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자, 우리가 죄를 다스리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충분히 다스릴 수 있음을 요셉이 우리에게 예로 잘 보여주었습니다. 자, 요셉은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간 뒤에 이제 보디발의 집으로 이제 노예로 팔려가서 그곳에서 일을 하다가 어느 날 그 보디발 집에 그 보디발의 사모님이 자신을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제 요셉이 잘생겼기도 했지만 그래서 그를 유혹해서 나와 함께 동침하자 막 이렇게 유혹을 했는데, 물론 요셉도 젊은 남자이기 때문에 그 유혹에 흔들릴 수 있었지만 그는 죄를 다스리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가 죄를 다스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를 그가 스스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창세기 39장 9절에 보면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어떻게 내 주인에게 죄를 지으리까가 아니라 내가 어찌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은 이처럼 하나님이 언제나 자신과 함께 계시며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죄를 다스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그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고 정말 자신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최대한 노력을 하였음을 다음 10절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자, 우리 주님은 우리 마음을 대신해서 지켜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킬 생각이 없는데 본인이 오셔서 골키퍼처럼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요셉처럼 내가 나의 마음을 지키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자, 만약에 요셉이 이 얘기처럼 함께 있지도 아니한 것이 아니라 늘 정말 그 사모님 늘 옆에 늘 붙어 있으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죄의 유혹을 이기게 해주세요. 막 사모님 무릎에 베고 누워서 죄의 유혹을 이기게 해주세요 하면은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그걸 그 자리를 아예 벗어나고 그 자리를 떠났기 때문에 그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의지를 가져야 되는데 물론 우리의 의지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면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그 비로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능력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우리의 입술을 지킬 힘을 주시고 우리의 눈을 지킬 힘을 주시고 우리가 장애물을 뛰어넘을 힘을 주시고 또 우리가 죄에서 스스로를 지킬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자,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아무리 마음을 지키려고 정말 나의 마음을 정말 그 모든 것들로부터 지키려고 해도 때로는 평안을 잃어버리는 순간들이 오기도 합니다. 자, 삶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내 마음에 풍랑이 찾아오게 되면 평강을 잃어버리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자, 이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으신 사건을 기억하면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신 후에 제자들에게 먼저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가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제자들은 순종해서 배를 타고 가는 그 길에 그곳에서 풍랑을 만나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자, 고난을 그렇게 풍랑을 만나고 고난을 당하게 되자 당연히 제자들은 마음의 평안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나 그 제자들이 평안을 되찾고 또 풍랑도 잔잔해지는 역사가 곧 일어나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풍랑이 잔잔해지는 이 과정을 우리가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홀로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자, 마태복음 14장 23절에 보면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자, 예수님께서 홀로 산에 가셔서 기도를 하셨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위해 기도하셨겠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다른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도 기도하실 수 있었겠지만 특별히 이제 풍랑을 만날 제자들, 그리고 이제 풍랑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위해, 그들을 위해 기도하셨음이 분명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한 가지 사실은 우리 주님께서는 나를 위해서도 여전히 기도하고 계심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8장 34절이 말씀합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상황을 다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괴로워하는 모습, 이제는 더 이상 제자들이 지칠 대로 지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 그들을 향해 다가가셨습니다. 풍랑으로 인해서 배는 출렁출렁 거리고 흔들흔들 거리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험난한 바다를 흔들림 없이 곧장 직진으로 제자들을 향해 걸어 오셨습니다. 자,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당신들의 그 스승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마치 유령이라고 생각하고 막 더 막 무서워하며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아, 막 유령이야 귀신이야 막 난리가 난 거죠. 자, 이제 그들의 마음에는 온통 공포와 두려움뿐이었습니다. 자, 그런 그들을 향해 다가오신 예수님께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고는 그 배에 오르시니 풍랑이 잔잔해지게 됩니다. 자, 우리가 종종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게 되는 이유는 바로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며 나를 언제나 바라보고 계시며 또 나를 향해 다가오고 계시는 그 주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또 그 주님을 알아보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나 이제 나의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가는 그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자, 또한 나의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가는 환경을 보면서 두려움을 내 마음에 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시기만 하면 그 어떠한 풍랑도 잠잠하게 하실 수 있는 그 주님을 마음에 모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이 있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을 지키기 위해 계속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기도할 때 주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내 안에 허락하신 그 평강을, 그 기쁨을 주님께서 친히 우리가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언제나 평안 가운데 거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